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저희 회사에서 새로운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도시에서 멀지 않은 공기 좋고 물 좋은 곳에 내 집을 짓거나 오랫동안 살고 있던 내 집을 리모델링 하고 싶은 생각은 누구나 다 하실 겁니다. 하지만 처음이라서 잘 모르겠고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고 설계는, 내역서는, 쓰리디 모델링은 어떻게 해야 할지 답답하신다면 저희 회사에 맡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시작 초기 단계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평면 도면과 쓰리디 도면 그리고 내역서까지 저희 회사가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저희 회사와 함께하여 만들어진 평면도, 쓰리디 도면, 그리고 내역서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집을 짓고 리모델링을 하신다면 복잡한 설명과 이해가 안 되는 공법들, 그리고 잘 몰라서 생기는 대류 없이 여러분들의 집을 짓고 리모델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이라 망설이신다면 바로 고놈티비로 연락주세요. 여러분들의 복잡한 생각을 합리적인 가격에 평면도, 쓰리디 모델링, 내역서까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구체적으로 현실화해 드리겠습니다.